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삼이 지난달 인삼 축제에 가서 이거 11만원어치인가 10만원어치 사갖고 온 거예요. 그런데 깨끗이 씻어서 그 바깥 베란다에다 얹어놨거든요. 그런데 어쩌면 이렇게 뽀얗게 잘 말랐어요. 건조기에 안 넣고서는 그냥 바깥에 베란다에 놔놨는데 아주 그냥 백옥같이 하얗게 아주 그냥 대각대각 예쁘게 말랐어요. 요거는 표고버섯 밭에서 하나 따온 거 없더라고요. 봄에 이렇게 많이 나오더니 그건 안 하는데 이건 바짝 말랐고, 이 인삼 이 가생이는 다 떼어가지고 영지버섯하고 대추하고 세 가지 섞어서 끓여 먹었어요. 계속. 그리고 이제 이 몸통만 남겨놨는데 이렇게 바짝 아주 그냥 돌덩이 같이 말른 거예요. 뽀얗게. 아주 얼마나 이뻐요. 아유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려고 <laughs> 라이브 켰어요. 그리고 이제 저거는 콩이삭 주워온 건데 이제 좀 까야 돼요. 근데 이제 이거는 이게 밭콩인가 봐요. 이게 뭔지 언니가 갖다 준 건데 강낭콩, 호랭이콩 같아요. 호랭이콩. 근데 이제 이것도 좀 삶아놨다가 이거 좀 살짝 삶아놔야 돼요. 놨다가 밥을 줘야지. 올해는 아직 안 해봤거든요. 이제 내일 시일 내에 이거 넣고 팥 삶아 넣고 이제 소금 좀 넣고 이제 맛있게 할 거예요. 그럼 이제 이거는 계속 까야 돼요. <laughs> 계속 이제 털어서 꼬투리 없애야 되는데 이제 오늘 시간 있어서 좀 할까 하고 이제 여기 온 거예요. 아이고, 그래 그냥 묵은 쌀이 많으니까 떡도를 잘 안 먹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게 묵은 쌀이에요. 근데 밥해 먹어도 괜찮아요. 그런데 햅쌀 나왔으니까 햅쌀 먹고 이 누룽지 늙어가지고 이제 늙어가지고 이렇게 아침에 끓여 먹으면 숭늉도 먹고 부드럽고 좋아요. 그 대신에 이제 뚜껑을 열어놓고 물을 많이 붓고 센 불에 끓이면은 국물이 쫄아면서 걸쭉하고 또 숭늉 넉넉히 먹으려면은 물을 넉넉히 붓고 뚜껑을 덮고 팔팔 끓은 뒤에 중간 불에 나누면은 숭늉도 많이 먹고 또 누룽지 누룽지대로 구수하게 먹고. 근데 저는 이 누룽지하고 새우젓하고 먹거든요. 소화도 잘 되고 너무 좋아요. 근데 이제 새우젓을 <clears throat> 솔에 가서 서마를 사다가 담궜는데 제가 그거 이제 무치는 거 한번 라이브 방송 하려고 그래요. 이게 마늘, 파 같은 거 넣은 거와 안 넣은 거와의 차이, 먹는 데의 비교. 제가 이것도 해 먹어보고 저것도 해 먹어보고 해봤는데 맛있는 거를 찾았어요. 새우젓 맛있게 무쳐서 먹는 거. 마늘, 파 다 넣는 게 다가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시방 이제 요거 해놓고 저기 <clears throat> 소고기 싸게 파는 데가 있어서 이제 거기를 오늘 고기 사러 가려고. 매월 매일 하는 게 아니고 월, 목요일, 토요일 일주일에 3번 하거든요. 이제 거기 갈 거예요. 이제 시방 밥 먹고 라는데 조금 쉬었다 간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거 조금이라도 까고 이제 이거를 다 말랐으니까 마냥 여기다 둘 수는 없고 여기다 둘까 하고서는 가져왔는데 이 잔치래기는 대추 넣고 영지는 다 먹었어요. 깨만 없는데. 그래서 이제 대추만 넣고 끓이죠. 이만한 거는 얼른 안 말를까봐 이 건조기에 넣으려고 그랬더니 세상에 그러니까 한 달 열흘 마른 거예요. 바깥에서. 아주 돌덩이 같아요. 돌덩이 같아요.
닭에 이게 넣을 때는 먼저 물에다가 담궈놔요. 그래 물에 그 물이 인삼이 우러나서 인삼물이고 이것도 이제 푹 물르죠. 이거 그냥 닭에 넣으면은 지금 닭은 옛날 닭 같지 않아서 금방 익어요. 근데 이건 안 익지요. 그러니까는 닭 백숙에 넣을 때는 미리 물에다가 좀 담궈 놨다가 그 물 같이 붓고 하면은 이 속에 있는 것도 다 우러나고. 에이, 모르겠어요. 뭐 이거 나이 먹은 사람들 <clears throat> 인삼 먹으면은 죽을 때 고생한다는데, 그래서 저는 먹기 이거 싫어요. 맛은 좋아요. 냄새가. <laughs> 그리고 쌉싸름한 게. 그런데 우리 바깥 양반이 노다지 해놓고 끓여놓고 옆에서 지키고 있으니 어떻게 먹어야 된다고. 뭐 나이 먹은 사람 이거 먹으면은 죽을 때 고생한다고 그러더라고. 대추도 여기다 그냥 건조기에 안 말리고 이렇게 해서 볕에 놨어도 잘 말릴 뻔했어요. 근데 이거 대추는 건조기에 말렸거든요. 아삭아삭 돌덩이 같이 그죠. 이틀인가 하루 반나절인가 이렇게 말랐어요. 이제 이거 넣고 이거 넣고 끓이죠. 근데 제 생각에는 될 수 있으면 그냥 자연으로 말리는 게 좋지요. 혹시 썩힐까봐. 근데 이거 햇고추, 이 햇대추 딸 때만 해도 날이 좀 더웠으니까 물르면 상하지. 그래서 인삼 축제 할 때는 10월 셋째 주인가 했으니까 그때만 해도 선선하니까 이렇게 잘 말른 거예요.
아휴, 이건 또 그냥 우리는 단호박은 안 심었는데 지인이 가져왔어요. 단호박 쪄먹으라고. 이제 여기다 넣다가 저기 대추하고 두 가지만 영지버섯 끓이다가 영지버섯은 다 먹고 대추하고만 끓이는데 생강을 좀 사서 넣을까. 이렇게 해갖고 아침에 꿀, 저는 꿀 같은 거 단 거를 안 좋아해서 그냥 먹어요. 쌉싸름하게요. 그래서 그 향이 좋아요, 이게. 근데 우리 바깥 양반은 꼭 꿀을 넣어서 마시더라고요. 일가 있을 때는 모르는데 집에 있으면 시간이 잘 안 가요. 그런데 이런 거를 이렇게 소일거리 삼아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하면은 시간도 빨리 가고 뭐 사는 게 별거 있어요. 또 재밌는 게 뭐 있어요. 이제 시간 나는 대로 해죠. <laughs> 말 많지 않고 나무떼기를 좀 털어야 돼. 이렇게 나무떼기 갖다가 나무 갖다가 털어야 되는데 나무가 어디 있는데 해마다 이렇게 해서 털었어요. 제가. 저는 이렇게 이러는 게 좋아요. 예. 몸에 이렇게 무거운 거 들지 않고 힘 안 드는 거 그런 거는. 그래서 이렇게 이게 해가지고 콩나물 좀 길러 먹으려고. 요게 질금태예요. 질금태. 콩나물 길러 먹는 거. 미주도 좀 쏘서 간장을 담그긴 담궈야 되는데 접도 미주를 안 사왔고 콩을 안 사왔거든요. 근데 농협에 가서 사면 돼요. 농협하고 그 콩축제하고 값이 같아요. 예, 잘 털리죠. 다 빠졌어요. 잘 털리죠? 이렇게 하면 쉬워요. <laughs> 나무떼기 갖다가 했는데 나무떼기 없네. 다 빠졌어. 옛날에 보리 털 때 절구통 갖다가 씨리켜 놓고서는 거기다 탁 치면 그 보리가 떨어지잖아요. 그 전에 우리 어릴 때 보니까 그랬어요. 이거 절구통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다 빠졌어.
왜?
콩 터는 거지, 콩.
아니, 근데 이거 어디서 인삼.
뭐 인삼 여기다 놓았어, 여기다.
뿌리는
이거는 이제 뿌려. 털.
끓이려고 한 거야.
응, 대추랑.
이거 다 넣어야 되겠네.
많지. 여러분 다음에 또 올게요. 구경 잘 하셨어요? <laughs> 콩 터는 거, 단호박, 인삼, 대추 터는 거 구경하셨죠?